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부분 분수를 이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피적분 함수가 유리함수로 이제 되어 있을 때 그 <clears throat> 적, 부정적분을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하기 위한 이제 사전적인 이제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적부, 이제 적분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유리함수를 이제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하는 건데, 이미 우리가 유리함수를 이제 부분 분수로 이제 분해하는 방법을 이미 영 점 육 절에서 다룬 적이 실은 있습니다. 일선 유리함수를 적분하기 전에는 다음 세 가지의 단계가 필요한데, 첫 번째가 유리함수의 분자와 분모를 나누어서 나머지 항의 차수가 이제 분모의 차수보다 이제 낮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예제 칠 점 이십 번과 같은 거 보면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죠. 그러면 그냥 우리가 어 쉽게 말해서 나눗셈을 합니다. 이렇게 이엑스의 삼 승 그리고 x의 제곱 더하기 삼. 이제 그러니까 일종의 가분수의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머리가 더 큰 놈, 몸통보다. 그러면은 이제 요건 이 차고 요건 삼 차니까 요거는 이엑스가 되면 차수를 맞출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계산하면 이엑스의 삼 승 더하기 이렇게 하면 이엑스 삼 승, 이렇게 하면 이제 육 엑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뺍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죠. 그러면 요것이 바로 뭐냐면 몫이에요. 그래서 여기 옵니다. 그리고 요 마이너스 육 엑스는 어디로 오냐면 요로 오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가 같이 있죠. 그래서 이 주어진 분수식을 이런 식으로 항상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제 자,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중요 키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분모의 차수가 항상 분자의 차수보다 작게 만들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번 이제 다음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경우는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이미 작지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일 번 과정을 시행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예제 이제 우리는 요 여기서 요러한 문제를 푼다고 했을 때는 요런 식으로 어, 나누어서 분자가 항상 분모의 차수보다 낮게 만들고 몫이 있게. 그러면은 요거를 적분한다는 이야기는 따로따로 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다항함수니까 적분하기는 어렵지 않고 요것을 적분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어 이제 남는 거죠. 요런 두 번째 요거를 적분하는 것이 이제 남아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항에, 나머지 항이라는 건 결국 이거죠. 요것이 이제 나머지 항입니다. 나머지 항의 분자와 분모를 항상 일 차와 이 차 인수로 이제 인수분해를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 요런 거는 일 차로 돼 있고 요것도 이 차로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실은 어, 이 문제의 경우에는 더 이상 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좀 어, 삼 차, 분모가 삼 차 이상이든지 뭐 어, 여러 그 n차 방정식인 경우는 상황이 달라지죠. 어쨌거나 인수분해를 해서 인수, 그러면은 인수분해하면 상수항이 있든지 이런 식의 거듭제곱 형태가 되든지 이 차 함수의 거듭제곱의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분자와 분모에 이제 공통인수가 있으면 당연히 약분을 시키겠죠. 자, 이걸 한번 보자고요. 자, 분자를 약분, 어, 뭐야, 인수분해하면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뭐 어렵지 않죠. 분모는 요거니까 요것을 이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공통인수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약분을 하면 아, 바로 이렇게 이제 지워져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납니다. 그러면 이거를 적분한다는 것은 이거를 적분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인수분해가 좀 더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조 다항식의 인수분해를 인수를 찾는 데 유용한데, 자, x 빼기 a가 다항식 p의 인수분해 인수가 될 필요 충분 조건은 요 a를 넣었을 때 x 대신에 a를 넣었을 때 영이 되면 돼요. 뭐 이건 다 알고 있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요거 뭐 증명은 생략합니다. 편의상. 자, 그러면 이 분자는 어, 인수분해 안 되죠. 분모를 이제 보자고요. 분모. 그래서 분모를 이렇게 이제 여기 있어요. 갖다 놨어요. 그러면 일단 공통적으로 x가 다 있죠. 그래서 x로 빼내요. 그러면 요게 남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것을 이제 요 요것이 이제 뭐냐면 피엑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대신에 일을 넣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 넣으면 이 마이너스 일, 일 해서 영이 되죠. 이것이 영. 그러면 보조정리 칠 점 이에 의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것의 인수이다 하는 것을 알아낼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배웠던 조립제법 아시죠? 그래서 대문자, 자, 삼 차 항, 일 차 항의 계수, 아, 이 차 항의 계수, 일 차 항의 계수 없죠. 그 다음에 상수항의 계수. 자, x 대신에 일 넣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일, 아이고, 틀렸네. 이. 그러면은 더하면 일, 곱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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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여기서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되냐면, 어, 원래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의 의미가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요 이를 뽑아내면 이분의 일씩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요, 요 부분을 이로 뽑아내면 어떻게 되냐면 이로 뽑아내면 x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우리 책의 요 부분이 되고요. 요 이가 요 앞으로 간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주어진 식은 결국은 어, 요런 분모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분자는 뭐 할 거 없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분의 일이 나가고 나머지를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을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제 이게 남아 있는데, 이제 어, 유리함수, 요 유리함수의 분모에 있는 각 인수들을 분모로 갖는 항들의 합으로 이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x 플러스 a분의 r이 있다고 하면 어떤 형태로 쭉 전개시켰냐면 요런 식으로까지 쭉 전개시켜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일 차항이니까 요거 다 상수가 돼야 되죠. 상수. 이제 앞으로 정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차항이 있을 때 이 차항이 S승이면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여기 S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처 하나 둘 해서 S승까지. 그러면 이제 여긴 여기 이 차항이잖아요. 그러니까 분자는 일 차항이 되도록 해야 돼요. 그럼 요것도 이 차항 아니, 이건 사 차항 아니냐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 안에 알맹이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차항이죠. 그러면 다시 일 차항으로 놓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놓고 여기까지 써요. 그래서 비원부터 비에스, 씨원부터 씨에스는 나중에 정해질 상수예요. 자, 여기는 요거에 대해서는 R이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마찬가지 여기서도, 여기서도 하나씩 끝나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부분 분수로 이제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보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부분 분수로 이제 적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제 뽀개는 거죠. 어떤 식으로 그러면 한번 뽀개 볼까요? 요 칠 점 이십이 번을 요거를 부분 분수로 뽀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이분의 이분의 일은 뭐 어차피 놔두고요. 요 우리는 이제 박스 친 것만 생각합시다. 그러면은 x분의 a 이렇게 됩니다. 하나. 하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b 또 하나밖에 없어요. 왜? r이 일이니까, 그죠? 그 다음 요것은 이 차항이잖아요. 그러면은 s가 일인 경우니까 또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것은 x의 제곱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에 요거는 c x 더하기 d 이렇게 돼야 돼요. 왜냐면 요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요 경우. 그래서 그러면 요거를 통분을 해서 뭐가 되면 돼요? 요거와 일치하도록 A, B, C, D를 결정하는 거예요. 자, 통분을 한번 해보면 똑같겠죠? x, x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 a의 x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b의 이건 x만 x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항이 와야 되죠. x의 제곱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쪽 거 어, 플러스 cx 더하기 d가 오고요. d가 오고 그 다음에 x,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요 분자 부분이 굉장히 크죠. 지금 분자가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이게 이것을 계산해서 뭐가 나와야 되냐면 요거하고 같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x 대신에 뭐 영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 여기 영이 돼서 요거만 남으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는 여기 이분의 일 남죠? 곱하기 이분의 일. 이것은 여기다 영을 넣으면 일 되죠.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 또 x 대신에 이를 대입하면 요거 영, 요거 사라지고 요것도 사라지고 b가 남죠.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아, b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되죠. 그래서 이비는 일 넣으면 이죠. 그래서 b는 일 돼요. 그러면은 이 C하고 D도 비슷한 방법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C하고 D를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 해보시기 바라요. 그래서 방법은 아, 이 삼 차항의 삼 차항 엑스 삼승의 계수가 없죠. 지금 엑스 삼승의 계수를 생각해보고 또 하나는 상수항의 계수, 그거를 비교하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계수 비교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엑스 삼승은 여기서 이렇게 나오니까 A, 이렇게 나오니까 B, 그 다음에 C에서 나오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여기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영이죠.
A, B 값 구해놨습니다. 이미. 그죠? 그래서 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상수는 어떻게 나와요? 맨 마지막 것만 계산하면 되죠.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여기서는 안 나오죠. 여기서도 안 나와요. 그래서 또 음, 하여튼 등등. 요거 상수 갖고 안 되겠네요. 음, 음, x 정도의 계수를 생각하면 되겠네요. X의 계수. 어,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이제 우리가 이 문제를 한번 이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 먼저 이것을 일단 분모와 분자를 인수분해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죠? 뭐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요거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하나만 써요. 근데 이건 제곱이죠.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쓰는 거예요. 둘까지. 그 다음에 요 앞에는 항상 한 차수 낮은 거. 그래서 상수항 일 차식이니까 상수항 일 차식의 제곱이니까 여전히 상수항. 그럼 통분을 해요. 그러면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통분하면 x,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a, 그러면 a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두 번째는 b의 x의 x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씨엑스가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분자가 요 분자가 요쪽에 값하고 일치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분자 여기 있어요. 그죠? 요거는 여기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에이비씨를 구해야 되니까 이건 항등식입니다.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돼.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돼요. 따라서 x 대신 영을 넣어도 성립해야 되죠. 영 넣으면 요거 영 되고 요거 영 되고 여기선 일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A는 영 대입하면 삼이죠. 자, 그 다음에 b 어, x 대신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요거 영이고 요거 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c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c는 어떻게 돼요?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분의 일이죠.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이분의 일, 그러면은 요거하고 해서 일 되죠. 그래서 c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제 b를 구해야 되죠. 자, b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냐? 최고차수 x제곱의 계수를 생각해요. x제곱의 계수. 이쪽에 없죠. 여기서는 a, x의 제곱이 되죠. 여기 이렇게 하면 x제곱 b 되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a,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돼요. 자, 마이너스 삼. 음. 그러면 이제 요게 삼, 요게 마이너스 삼, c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자, 됐나요? 이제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럼 이제 적분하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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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하는 거와 같아요. 요거 적분하면 로그죠. 그죠? 삼 로그, 요것도 삼 로그, 요거는 마이너스 요거죠. 요거 인수분해하면. 그래서 뭐 요거 합쳐서 쓰면 이렇게 될 거고 x 플러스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번에는 칠 점 이십사 번을 보죠. 자, 이거를 구하자. 그럼 마찬가지 요거를, 요건 인수분해를 이미 친절하게 해줬죠. 그래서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 여기는 제곱이니까 하나, 두 개. 됐죠? 자, 통분하면 분모를 없앤다는 얘기는 이제 부, 분모 분자에다가 이걸 곱하면 되죠. 분모 분자에다가. 그러면 어, 어떻게 되냐면 a 이렇게 여긴 일 되죠. 그죠? 이쪽 일. 이쪽에는 x가 오면 돼. 요 x가 오고 여긴 제곱이니까 하나가 더 있, 남죠. 이렇게. 여기는 이제 x만 이렇게 곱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쉽게 계산하려면 x 대신에 영을 넣습니다. 그럼 요것 때문에 영 되고 요것 때문에 영 되고 요거만 살아남아요. 그래서 a가 일이라는 건 바로 알 수 있죠. 자, a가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음, 나머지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B, C, D를 구하려면 그냥 어, 요 칠, 요걸 갖다가 쫙 전개시켜서 내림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전개시켜 봐봐요. 그러면 a가 일이니까 이제 그건 생략합시다. 일은 자, 요거 요거 전개시키면 x의 사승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더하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x의 삼승 더하기 x 이렇게 돼요. 요 놈이랑 요거랑 계산합니다. 그러면 bx의 사승 그 다음에 bx의 제곱 요렇게 하면 씨엑스의 삼승 더하기 씨엑스 이렇게 되죠. 더하기 이렇게 하면 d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전개 쭉 시켜요. 그래서 이제 사승의 계수를 봐요. 요놈, 요놈 없죠. 그래서 일 더하기 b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승의 계수는 일 더하기 b예요. 이쪽은 없죠. 여기. 여기는 일밖에 없으니까 영이에요. 그죠? 사승의 계수. 그 다음에 삼승은 요거밖에 없어요. 그죠? 삼승은. 그래서 C, 여기는 없죠. 당연히. 그러니까 C가 영이에요. 제곱은 요거, 요거, 요거죠. 그러면 이 더하기 B 더하기 D. 이쪽에 여전히 없죠. 그래서 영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일 승. 일 승은 뭐예요? 제 x는 요거와 요거밖에 없죠. C하고 A. 요거하고 요건 사라져요. 그래서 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b가 마이너스 일, c는 원래 영 얻었고 b가 마이너스 일이면 d는 마이너스 일 되죠. 여기서 c가 영이니까 e도 영이죠.
그러면 이제 구한 값을 넣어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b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c는 영이죠. 그러니까 필요 없고, 자, d는 마이너스 일, 요거 값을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요. e는 영이니까 필요 없고. 그러면 이제 다시 쓰면 어, a가 일인데 누가 이렇게 왜 이렇게 놨을까? 자, x분의 a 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이너스가 붙죠. 여기 마이너스 때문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요 분모, 요 피적분 함수를 이런 식으로 부분분수로 뽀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적분을 하는 거예요. 각각 적분하겠죠. 그죠? 각각 적분하면 이거야 로그 함수죠. 요거는 어떻게 적분하면 돼요? X의 제곱 더하기 일을 u라고 놓으면 이엑스 dx는 du 이렇게 돼서 어, x du는 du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 앞으로 오고 그 다음에 로그 함수가 되죠. 왜냐면 요것은 u분의 이분의 일에 du 이렇게 바뀌니까. 그러면은 이것은 이분의 일에 ln u 더하기 c 이제 이렇게 되는데 u는 x, x 이거니까 이분의 일에 ln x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이게 요건 항상 양수기 때문에 절대값 아니고 그냥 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논리요. 요거도 치환하면 요 적분은 요쪽 적분 어떻게 되냐면 u의 제곱에 아까도 x dx는 이분의 일이라고 했어요. 이분의 일 du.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u분의 일 이렇게 돼요. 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여기는, 여기는 플러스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u 대신에 바꿔치기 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서 요거가 얻어져서 우리가 최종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우리가 부분 분수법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해볼 문제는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사 번, 팔 번, 십이 번, 십칠 번. 음, 십칠 번이라 십칠 번 아닌데, 에, 십칠 번 하지 말고요. 어, 십오 번을 해보시기 바래요. 요거는 치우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좀 해봐야 될 것이 요 삼 번 같은 거는 좀 꼭 해보셔야 돼요. 삼 번. 그 다음에 뭐 주어진 치환을 이용해서 적분을 해봐라 뭐 이런 게 있는데, 음, 어, 뭐 그냥 간단하게 일 번, 아, 예, 뭐 이 번, 육 번 이 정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그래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